안녕하세요. 마음소리 박성만입니다. 오늘 함께 생각해 볼 주제는 마음은 무엇이며 마음소리는 어떻게 인식이 되는가? 마음은 무엇이며 마음소리는 어떻게 인식이 되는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음소리가 어떻게 들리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인식되는가, 그런 표현을 쓴 것은 마음소리는 육성으로 들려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깨달음으로 오는 것이기 때문에 먼저 어, 마음의 정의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음은 심리학에서 혹은 정신의학에서 말하는 정신하고 거의 같은 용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물론 학자들은 또 어, 학문적인 관점에 따라 이런저런 입장이 있을 수 있지만 에, 그런 것들은 이론을 위한 이론이고 저는 큰 차이는 없다고 봅니다. 다만 정신하면은 좀 전문가적인 용어답고 마음 하면은 좀 보편적인 의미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 강의를 하는 것은 학문적인 어떤 강의보다도 모든 사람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평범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정신이라고 하는 표현을 가급적 자제하고 마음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근데 마음은 정의 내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마음은 정의를 내리는 순간 그 정의에 갇혀버려요. 원래 마음은 무궁무진하죠? 마음은 무궁무진합니다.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걸 정의를 내리다 보니까 갇혀버리게 됩니다. 용어에 갇혀버려요. 그래서 마음을 정의 내리는 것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도 학자들은 또 그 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마음 공부라고 하는 표현을 참 좋아합니다. 마음은 정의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공부하는 거다. 마음은 각자가 공부해서 어느 깊이에 이르렀느냐, 그만큼의 정의를 각자가 가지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면은 거의 맞는 말일 것입니다.
그래도 마음에 대한 그 학자들의 정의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보고 넘어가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왜냐하면 학자들은 오랜 연구와 또 오랜 정신치료 임상을 토대로 해서 나름 정의를 내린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우리가 배울 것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먼저 프로이트는 마음을 어떻게 이해했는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인간의 마음은 의식과 무의식으로 구성되었다, 이렇게 봤습니다. 의식은 내가 아는 나, 무의식은 내가 모르는 나. 의식이 한 점이라면 무의식은 드넓은 대양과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병은 내가 모르는 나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내가 모르는 나를 내가 아는 나로 바꿔주는 것. 이것이 신경증을 치료하는 하나의 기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프로이트가 보는 이 마음의 관점은 그 무의식에 있는 것을 가급적이면 의식화시켜서 어, 거기서 어떤 교훈을 얻는다든가, 그리고 무의식에 있는, 억압되어 있는 이 요소들을 에, 내 인격으로 통합해내는 일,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프로이트의 관점에서 우리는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데, 이 관점에서 마음의 소리를 듣는 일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기 생각에 조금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속에서 그 떠오르는 어떤 정신적인 요소들, 그것을 이제 억압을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한번 살펴보는 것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이렇게 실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눈을 조용히 그냥 감고 마음속에서 떠오르는 온갖 잡념들이 있습니다. 그 잡념들이 다 내가 모르는 나의 일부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잡념 중엔 내가 원하는 것도 있고 내가 원하지 않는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것도 있습니다. 그것을 있는 그대로 한번 느껴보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느껴보는 거, 억압하지 말고, 부정하지 말고, 또 회피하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느껴보는 거. 예. 그 자체만으로도 치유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누구나 노력만 하면은 쉽게 가능한 일입니다.
혹은 편안한 친구들끼리 어, 자기를 방어하지 않고 어, 편안하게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도 어, 자기 안에 있는 온갖 사고, 감정, 느낌 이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오면서 어, 내 안에 이런 게 있었다니, 내가 이런 생각을 다 하고 있었다니 하고 어, 놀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모르는 나를 내가 아는 나로 바꿔주는 것. 어, 이게 마음 건강의 기법이고, 에, 그런 어떤 통찰로 어, 우리는 마음소리를 읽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사실 누구나 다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읽어낸 것을 내가 내 것으로 받아들이냐, 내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밖으로 투사하느냐, 이런 차이가 있겠죠. 자, 두 번째는 칼융의 분석 심리학에 의한 그 마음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융은 의식, 개인 무의식, 집단 무의식, 의식, 개인 무의식, 집단 무의식. 마음은 이렇게 세 층에, 사실 이게 층이라기보다도 이제 원구를 연상하면 됩니다. 원구의 표면은, 원구의 표면은 의식, 밑에 개인 무의식, 그리고 가장 깊고 넓은 곳이 집단 무의식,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죠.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융이 얘기하는 의식과 개인 무의식은 프로이트가 말하는 의식과 무의식, 큰 차이가 없습니다. 물론 뭐 그것도 이렇게 그 차이를 이야기하려면 얼마든지 그 차이에 대해서 끄집어낼 수 있겠지만은 큰 틀에서는 큰 차이가 일어나지 않는다. 어, 자, 그래서 융이 얘기하는 의식, 개인 무의식, 이것은 프로이트의 이해와 비슷하기 때문에 어, 다시 부연 설명을 하지 않고 융은 집단 무의식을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 집단 무의식은 인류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어, 경험한 것들의 응축, 경험한 것들의 응축, 그것을 원형이라고 합니다. 경험한 것들의 응축, 그것을 원형이라고 합니다. 집단 무의식은 이러한 원형으로 구성되어 있다. 자, 개인 무의식은 경험적인 겁니다. 환경에서 경험적인 것들이 개인 무의식을 주로 구성하라고 있다면, 집단 무의식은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것.
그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집단 무의식에 있는 원형은 사실 과학적 심리학을 넘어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학적 심리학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융의 이런 과학을 넘어서는 심리학에 대해서 어, 비판을 할 수가 있고 또 실제 비판을 받기도 하죠. 그러나 융은 자기 체험에 근거해서 자기 체험에 근거해서 어, 심리학의 이론을 에, 과학의 범위를 넘어서 연구한 그런 최초의 심리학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융의 마음의 구조에 따라서 우리가 그 마음의 소리를 듣는다고 하는 것은 집단 무의식에 있는 어떤 메시지를 우리가 듣는 거예요. 자, 의식과 개인 무의식은 경험적인 것들로 많이 구성되어 있다고 그랬죠. 집단 무의식은 선험적인 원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올라오는 메시지는 어떻겠어요? 여기서 올라오는 메시지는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로이트의 관점에서 우리가 마음의 소리를 듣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를 치유해서 어, 현실에 잘 적응하고 우리의 사회화를 돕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필요하겠죠. 그러나 융의 관점에서 마음의 소리를 듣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를 치유하는 그 이상입니다. 자, 마음이 치유되었다고 합시다. 근데 그게 마음의 목적은 아니잖아요. 마음은 더 성장을 해야 되잖아요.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에 의해서 안내를 받아야 되거든요. 바로 이 집단 무의식에 의한 마음의 소리는 우리 삶을 안내를 한다. 우리의 삶의 어떤 지표를 상징적으로 끊임없이 어떤 외적인 사건을 통해서 혹은 꿈을 통해서 어떤 깨달음을 통해서 이렇게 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 삶을 안내하고 우리 삶을 성장시키는 마음의 소리가 바로 여기서 나온다. 그런 얘기죠. 자, 아까 그 프로이트의 마음의 소리하고 융의 관점에서 마음의 소리하고 약간 차이가 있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 느끼셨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차이일까요? 자, 전자의 마음의 소리는 어, 주로 집단이 원하는 것들, 어, 집단에 적응해가는 방식, 어떤 집단의 규범들이 있잖아요. 어, 이걸 우리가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후자의 마음의 소리는 어, 집단으로부터 벗어나서 나만의 길을 개척하게 되는 거거든요. 나만의 고유성을 인식을 하고 그것을 추구하는 능력과 관련이 돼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마음의 소리를 얘기할 때는 크게 두 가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내가 아는 나, 누구나 조금만 노력하면 인지할 수 있는 마음의 소리. 이것은 우리의 에고의 성장을 돕습니다. 우리의 사회화를 촉진시키고 어, 우리가 인간관계를 잘할 수 있는 어떤 원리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줄 수가 있겠죠. 어, 우리를 외부 세계로 안내하는 그런 마음의 소리입니다. 어, 그러나 생애 후반부에 오게 되면은 이 마음의 소리로는 진정한 자기 자신으로 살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본인 스스로가 인지를 하게 됩니다. 외적인 생활의 완성, 외적인 생활을 추구하는 그러한 삶으로서는 더 이상 행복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럴 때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가치 있는 내면의 것을 추구하는데 이때는 내가 모르는 나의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내가 모르는 나의 마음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은 이것은 어, 누구나 아, 자기 자신에 대한 진지한 성찰이 있으면 다 가능한 겁니다. 누구나 가능합니다. 누구나 가능하고 누구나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단지 내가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 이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받아들이는 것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모험일 수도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런 소리를 듣기 위해서 첫째는 어, 우리의 에너지를 외부에서 걷어들여서 자기 자신을 깊게 성찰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조금 늘려야 됩니다. 어, 외부 생활로 너무 바쁠 때는 깊은 마음의 소리를 듣지 못하죠. 바쁠 땐 바쁠더라도 하루에 십 분, 이십 분이라도 조용히 앉아서 자기 자신의 내면을 자꾸 들여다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다 보면은 어떤 통찰, 어떤 깨달음 이런 것이 떠오르는데 그게 보통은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떠오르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강한 이 정동을 느끼게 되죠. 그럴 때 보통 그것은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게 되는 거죠. 또는 어, 영적인 독서를 통해서도 그런 내가 모르는 나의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죠. 영적인 독서를 하다 보게 되면 어떤 한 문장 혹은 한 단어에 마음에 탁 꽂힐 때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빨리 진도를 뛰려고 그러는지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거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냥 머물러 있어 보십시오. 문장 하나에 머물러 있고 단어 하나에 머물러 있어 보십시오. 그러다 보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어떤 깨달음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육성으로 들려오는 것보다 더 강한 메시지, 강한 에너지, 강한 정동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그 메시지는 집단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과 동일할 수가 있고, 집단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과 동일할 수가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집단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과 동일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애 후반부에 가서는 어, 우리가 집단으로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집단이 나에게 요구하지 않는, 어, 요구하기 원하지 않는 어떤 것들을 마음의 소리로 들려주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용기가 필요하겠죠. 어, 또 꿈을 통해서 우리는 깊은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데 이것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겠죠. 또는 어, 아주 수준 있는 예술작품 혹은 수준 있는 어, 영화를 보고 나서도 그 감흥이 계속 마음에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단순하게 편안히 자리에 앉아서 어, 그 마음의 여흥 있죠? 그걸 느껴보고 거기에 푹 한번 빠져보십시오. 어, 그냥 단순하게 그 느낌에 푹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또 어떤 메시지를 우리가 들을 수가 있어요. 역시 그 메시지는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노크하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마음의 소리다. 이럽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마음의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다 놓쳐버립니다. 우리가 집중을 안 해요. 왜? 밖의 세계에 집중하기 위해서 집중을 안 한다는 얘기죠. 생애 후반부로 넘어갈수록 환경의 변화가 옵니다. 그리고 세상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많은 외부의 자극과의 싸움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살이가 뭐냐? 어, 내가 예상했거나 예상치 못한 수없이 많은 외부 자극과의 투쟁, 싸움이다 그래요. 보통 생애 전반부는 어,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어, 외부, 바깥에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생애 후반부에 들어오게 되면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근본적인 해법은 바로 자기 자신한테 있는 것입니다. 하늘은 우리에게 수없이 많은 자극을 줍니다. 그러나 우리 내면에서 해결할 수 없는 자극은 단 하나도 주지 않습니다. 모든 자극은 모든 자극을 이겨낼 수 있는, 거기서 어떤 교훈을 발견해낼 수 있는 원초적인 그 에너지를 우리 마음 깊은 곳, 우리 마음 깊은 곳, 내가 모르는 나와 연결되어 있는 마음의 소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기를 원한다는 얘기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듣는 것입니다. 포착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기 있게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죠.
자, 오늘의 마음소리는 내 갈등의 해결책은 내 마음에 다 있다. 자, 여러분들의 오른손을 왼쪽 가슴에 얹고 한번 조용히 따라해 보십시오. 내 갈등의 해결책은 내 마음에 다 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